자, 아, 문제풀이야. 근데 저번 시간에 어, 설명드린 걸 다시 한번 반복 설명할게요. 반복처럼 효과적인 공부는 없어요. 제가 아마 계속 반복해 드릴 거예요. 처음엔 어려워도 다음엔 더 쉽고 그 다음엔 더 쉽다. 이런 어, 어, 여러분 그 전향적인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제가 머릿속에 놓아드릴 거예요. 다만 처음에 설명할 때 이렇게 길었지만 반복 설명할 땐 또 어, 속도를 저 뭐야 속도를 빠르게 해서 시간을 줄이고 그 다음에 또 더 오십 퍼센트 줄이고 해서 반복할 때마다 시간은 점점점 짧아, 짧게 설명을 하지만 여러분이 이해하는 속도나 깊이는 더 빠르고 깊어야 될 거예요. 자, 저번에 옴의 법칙, 어, 페이지, 어, 십 페이지. I equal R분의 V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수압을 전압에 비교했었고, 어, 수류를 전류에 비교했었어. 그래서 수압이 증가하면 수류가 증가했었죠. 저항이 증가하면 수류가 감소했듯이 전압이 증가하면 전류가 증가하고 저항이 증가하면 전류가 감소해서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한다, 그런 설명드렸고, 사칙연산 더하기가 이항하면 빼기 되고 빼기가 이항하면 더하기 되고 곱하기가 이항하면 나누기가 되고 나누기가 이항하면 곱하기 된다, 그런 설명드려서 여기다가 전압은 전류 이항하면 뭐예요? 곱하는 것이고 저항은 곱한 거니까 이항하면 뭐야? 나눠주면 된다. 그래서 변수가 세 개니까 두 개만 나오면 다 구할 수 있다. 뭐 그런 설명 드렸었고, 이걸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는 게 회로다, 그런 설명을 썼죠. 전류는 전압, 전류 관계, 이거 회로다, 그런 설명 드렸고요. 네 번째로 총정리. 저항의 직렬 연결. 저항 알원과 알투가 저항 알원과 알투가 이렇게 직렬 연결됐어요. 우리 전압이 여기 있잖아, 전압이. 전류가 여기 있잖아. 저항 이거 알원, 알투가 직렬 연결된 거예요. 우리가 직렬일 때 세트로 기억해드렸지. 직렬일 때 뭐가 일정? 우리 배관이 직렬인 물의 양이 일정했듯이 저항의 직렬은 뭐가 일정해? 전류 일정. 그럼 세트로 기억할 거 뭐야? 전압, 분배. 자, 변수 세 개 저항 구하는데 저항이 뭐야? 알원 플러스 알투가 되겠죠. 근데 전류가 뭐죠? 전류가? 전류는 전압을 저항으로 하는 건데 저항 이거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저항 구했잖아요. 전류 구했잖아요. 뭐가 남았잖아. 전압 남았는데 전압은 어떻게 된다고? 분배된다고. 전체 전압이 저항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전체 전압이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분자에 자기 게 온다고. 브이원은 자기 게 온다고. 브이투는. 전체 전압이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자기 거 오니까 브이투니까 알투가 온다. 저항, 전류, 전압 세 개 옴의 법칙 다 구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항의 병렬 연결. 저항 알원과 알투가 이렇게 병렬 연결했어요. 아까 직렬일 때 뭐야? 전류 일정, 전압 분배됐듯이 병렬일 때 뭐가 일정? 전압 일정. 뭐야? 전류 분배 세트를 기억하라고. 옴의 법칙 변수가 세 개니까 저항 구할 때 병렬일 때 저항 그냥 기계적으로 외워달랐어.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 또는 이게 뭐야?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준다. 이거 하나만 넣은 병렬일 때는 저항값이 같은 것이 병렬 연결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항값이 똑같은 저항이 연결됐다고 생각해서 알원도 알제로, 알투도 알제로다. 그럼 뭐야? 이 알제로 더하기 알제로 이 알제로잖아요. 알제로 곱하기 알제로, 알제로 제곱이잖아. 그럼 뭐야? 알제로 하나 지워지니까 뭐 남어? 앞으로는 그냥 기억하세요. 두 개 병렬일 땐 이분의 R 하면 되는 거지. 이분의 R. 똑같은 저항, 똑같은 두 개 병렬이면 이분의 R 하면 되고요. 세 개 병렬이면 삼분의 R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전압은 뭐, 전압은? 저항에다가 전류 곱하면 되는데 이 저항이 분모는 더해주고 합성저항 병렬일 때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저항 이거니까 이 전압이 알원에도 이 전압 걸리는 거고 알투에도 이 전압 걸리는 거지. 그럼 저항 구했고 전류, 전압 구했으니까 뭐가 남았어? 전류가 남았는데 전류는 어떻게 된다고? 분배된다고. 전체 전류 걸려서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알원의 흐름 전류가 뭐냐? 자기 거 남의 거, 이거 남의 거 온다. 전체 전류가 걸려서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 남의 거니까 뭐야 이게? 저번 시간에 한 내용의 전부예요. 전부. 자, 문제 가도록 할게요.
페이지 십육 페이지. 저항 알원, 알투, 알원과 알투를 직렬로 연결하고 V 전압을 갈 때 알원 간의 전압, 이게 뭐죠? 알원과 알투가 직렬 연결됐잖아요. 전압 V를 갈 때 뭐야 이거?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이 분배되는 전압 물어봤잖아. 뭐 물어본 거야? 거기 알원 양단 간의 전압 물어본 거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전체 전압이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전압은 분자의 자기 거잖아. 물론 브이투는 뭐야? 전체 전압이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 자기 거니까 뭐야? 알투겠지. 전 브이원 물어본 거니까 뭐 답이 일 번 되겠. 그러면 이 번 봅시다. 이 번. 이 번 보니까 팔 옴, 육 옴, 십일 옴 세 개의 저항을 직렬로 연결하고, 그 얘기는 뭐야? 그냥 저항을 먼저 구했어요. 하나, 둘, 직렬일 때 합성저항은 뭐야? 여긴 세 개 직렬이니까 알원이 얼마냐면 팔 옴, 육 옴, 십일 옴 직렬이니까 이십오 옴 되잖아. 그럼 문제, 아, 저항이 이십오 옴일 때. 그럼 뻔한 거죠. 그러면 저항이 이십오 옴일 세 개를 직렬해줘. 그럼 저항이 이십오 옴일 때 사 암페어 전류 그런다. 전류가 사 암페어인데. 그럼 뭐 물어봤겠어? 뒤에 물어보나 마나. 저항 줘줬고 전류 줬으면 뭐 물어봤겠어? 전압 물어봤겠죠. 사 암페어 전류 그러면 가해준 전압은 얼마냐? 뭐 변수가 세 개니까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나왔으니까 옴의 법칙에서 알아이잖아요. 알 이십오. 아니 뭐요? 저항 세 개 직렬일 때 이십오 옴 구해놔. 전류가 사 암페어라면 당연히 전압 물어보겠지 뭐요? 삼 번 보세요. 백이십오 옴의 저항 네 개를 접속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정값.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한번 볼 테니 결과만 기억해도 관계없어요. 네 개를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죠? 네 개 다 직렬 연결이죠. 이때 합성저항 뭐야? 아까 직렬일 때 알원 플러스 알투 플러스 알쓰리 플러스 알포, 알포 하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럼 뭐야? 하나가 직렬이고 세 개 병렬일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백이십, 백이십 세 개 병렬이잖아. 아까 똑같은 저항 두 개 병렬 때 이분의 R하지만 세 개 병렬 때 삼분의 백이십, 삼분의 백이십 하니까 뭐야? 그럼 이때 합성저항은 뭐 이때 합성저항은? 요거 백이십인데 육십이 직렬이잖아. 그러면 어떤 경우, 네 개니까 어떤 경우가 또 있겠어? 네 개니까 뭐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럼 백이십, 백이십 두 개 병렬이니까 아까 이분의 R이니까 이분의 백이십. 이것도 육십. 그럼 이때 합성저항은 뭐야? 육십하고 육십이 직렬 연결이지. 그럼 이건 뭐가, 이번엔 뭐가 있어? 네 개가 다 병렬일 경우가 있겠지. 그럼 뭐예요? 아까 네 개 병렬일 때 뭐야? 문제가 뭐야? 제일 백이십오 네 개를 연결해서 제일 작은 값이 뭐냐? 제일 작은 값은 뭐야? 다 병렬일 때 제일 작겠죠. 제일 큰 건 뭐야? 다 직렬일 때 제일 크겠지. 직병렬은 중간이니까. 앞으로 시험에 나왔다. 그럼 이건 중간 간동 할 필요 없는 거죠. 제일 큰 건 뭐냐? 다 직렬이야. 제일 작은 건 뭐냐? 다 병렬이야. 그래서 삼십오면 삼십오 답이 일 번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 다 병렬이야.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 다 병렬이야. 출제자 의도를 잘 기억해야 돼. 병렬일 때 이 사람이 어떤 의도로 냈는가 이걸 잘 기억하면 이건 기사시험까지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거야. 출제자가 어떤 의도로, 네 개가 다 병렬인데 어떤 의도로 냈는지 잘 기억해야 돼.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사 번 보세요. 이게 사 옴하고요. 그 다음에 오 옴하고요. 병렬이죠. 여기 사 점 팔 볼트가 있네요. 전압 사 점 팔 볼트. 전압이 뭐 사 점 팔 볼트가 있는데 이거 아이 원, 사 옴에 흔들니까 아이 원 물어본 거지. 그다음에 오 번 보시니까 이번엔 전압은 이렇게 있어. 여긴 뭐 가로로 있고 세로 있는 거죠. 세로 있는데 그건 병렬이 가로로, 병렬이 세로로 있는 건데 결국 뭐야? 두 개 병렬, 두 개는 똑같아. 어? 병, 저항이 병렬, 저항이 병렬인데 여긴 가로로 그려놓고 세로로 그려놨는데 여긴 사 옴의 흐름 전류 아이 원, 여기 이 옴의 흐름 전류 아이 원 물어본 거예요. 육 번은? 음, 칠 번은? 아, 사 번, 오 번. 자, 사 번, 오, 오 번. 아, 자, 육 번 그림이 좀 이렇게 바뀌어야 돼. 그림이 좀, 어, 이렇게 돼야 돼. 그림을 바꿔주세요. 그림이 좀 인쇄가 잘못됐네. 자, 여기 전압이고요. 자, 이걸 이렇게 있고요. 전압을 거기 그냥 이 놓고요. 여기다 I를 집어넣어 주세요. 그다음에 그림을 여기 이 옴 대신에 알 원, 알 투 그려놔 주세요. 그럼 이건 뭐죠? 사 옴과 육 옴이 병렬이죠. 이 옴과 사 옴 병렬이죠. 이건 뭐야? 알 원과 알 투가 병렬이죠. 병렬 때 뭐 했었어? 전압 일정, 전류 분배된다고 했었지. 근데 이건 뭐가 나왔어? 조건으로. 전압이 나왔지. 그럼 뭐야? 병렬 때 전압 일정 이용하다. 이런 출제자 의도가 이거죠. 이 문제는 뭐야? 병렬인데 뭐가 나왔어? 전류가 나왔지. 뭐야? 분배되는 이 전류가 좀 분배되는 전류가라 이런 뜻이지. 그러면 출제자 의도가 이게 지금 뭐야? 아이 원 사 옴의 흐름 전류 물어본 건데 지금 병렬일 때 뭐가 일정해? 전압 일정하다 사 점 팔 볼트니까 이 전압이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전압을 이용하라는 거지. 여기 몇 볼트 걸려? 사 점 팔 볼트. 여기 몇 볼트, 몇 볼트 걸려? 사 점 팔 볼트 걸리는 거지. 그럼 여기 뭐야? 사 옴의 흐름 전류는 뭐요? 결국. 병렬이지만 이번엔 뭐가 나왔어? 전압이 나왔으니까 병렬 때 전압 일정하다. 이 조건을 이용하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뭐가 나왔어? 이 옴과 사 옴이 병렬이잖아. 근데 이번엔 전류가 나왔잖아. 전류가 이 옴과 사 옴에 나눠 흐르는데 이 옴의 흐름 전류 얼마냐? 이건 뭐야? 병렬일 때 분배되는 전류 이용하라 그런 뜻이 되겠지. 그럼 뭐야?
전체 전류가 흘러서 알 원과 알 투에 분배되는데 알 원의 흐름 전류는 뭐야? 남의 거 알 투가지. 알 원이 얼마야? 알 투가 사고 여기 사에다 곱하기 삼 암페어니까 이 암페어인데, 그지? 어? 어떤 땐 이 공식을 쓰고 어떤 땐 이 공식을 쓰느냐. 여러분이 혼란스러운 거라고. 그럼 뭐야? 여기는 전압이 나왔으니까 이게 전압을 이용해서 전류값 구하라는 거지. 여긴 전류가 나왔으니까 분배전류 구하는 거지. 분배되는 전류 구하라는 거죠. 그때마다 이 공식을 쓸 거냐 이 공식을 쓸 거냐 우리가 이해를 하지 못하면 계속 헷갈리는 거지. 병렬 때 뭐가 일정하다고? 전압 일정하다, 이걸 이용하라는 거지. 병렬 때 전류가 분배되는 거 아니야? 분배되는 전류 구하는 거지. 자, 그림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는 뭐가 있어? 이렇게 숫자로 나올 때는 아, 저, 사, 전압을 이용하고 전류를 이용하면 되는데 여기는 문자로 나왔잖아. 그럼 전압을 저 아이 원이면 아이 원 두 가지 이용할 수 있겠지. 전압을 V라고 쓰기도 하고 어떤 때 E라고 쓰기도 해요. 전압을 V라고 쓰기도 하고 E라고 쓰기도 해요. 이게 전압의 전압. 그럼 병렬일 때 전압 일정하잖아. 그럼 I, 알 원은 뭐야? 전압이 여기도 이 걸리고 이 걸리잖아. 그럼 알 원의 그런 저, 저, 저는 뭐야? 알 원분의 이 되겠지. 이건 전압 이용할 때고, 전류를 이용할 때는 뭐야? 전체 전류가 흘러서 알 원과 알 투에 나나 흐르는데 알 원의 흐름 전류가 뭐가 있어? 알 투 왔죠. 주관식이면 이것도 답, 이것도 답이면 숫자가 안 나왔으니까 문자로 표현한 거니까 전압을 이용할 때 이게 답이죠. 전류를 이용할 때 이게 답이지. 주관식이면 이것도 답, 이것도 답이야. 근데 객관식에서는 이거 보기 중에 요거 아니면 요거 둘 중에 하나 있겠죠. 근데 이 사람은 이걸 쓴 게 아니라 보기에 이게 나왔잖아. 그래서 어? 답이 뭐 이 번 되겠지, 이 번. 자, 그 다음에 칠 번 보세요. 십오 옴과 십오 옴의 병렬을 해서 여태까지 그림이 이렇게 주어졌어. 여긴 그림이 없이 말로 나왔죠. 그럼 그려보세요. 십오 옴과, 그쵸? 병렬이라고 했지? 알 원을, 알 투를. 십오 옴과 십오 옴의 병렬을 해서 십오 옴의 흔전류가 삼 암페어면 여기 전류고 삼 암페어면 이게 전출류, 전출류만 해.
이 문제는 뭐가 틀려요? 여기는 전체 전류를 흘려주고 알 원에 흐르는 전류 아이 원 거라는 거죠. 여기 알 원에 흐르는 전류 아이 원 값 좀 전체 전류 얼마냐 그잖아. 뭐 똑같은 공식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원은 어떻게 나온 거야? 아이 원은. 전체 전류 걸려서 알 원과 알 투에 나눠 그러는데 아이 원은 남의 게 오잖아, 남의 거. 근데 여기서 뭐가 주어졌어? 이게 전류가 주어진 거 아니야? 알 원과 알 투 주어지고 전체 전류가 얼마나 이거잖아요. 이게 얼마라고? 삼 암페어죠. 알 원이 얼마라고? 십. 알 투가 얼마야? 십오. 알 투가 얼마야? 십오 되잖아. 고로 I는 이건 뭐야? I를 구하는 거죠. 십오를 곱한 거 아니야? 그럼 이 양은 뭐야? 곱해 나눠줘야 되고, 이건 뭐야? I를 십 플러스 십으로 나눠준 거 아니야? 이 양은 뭐야? 십오를 곱해줘야 되겠죠? 여기에 이십오고요. 이거 오, 삼십오, 오, 이십오, 삼, 삼 나눠주니까 뭐야? 오 암페어가 돼, 오 암페어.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을 이해하면, 사 번, 오 번, 육 번을 칠 번을 이해하면 기사시험까지 병렬 연결 다 끝났어. 기사시험 더 이상 안 나와요. 사 번 뭐야? 병렬 때 전압 일정하다. 사 점 팔 볼트니까 전압을 일정하다. 이걸 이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사 옴의 흐름 전류가 얼마냐? 사 점 팔 볼트니까 뭐야? 전류는 사, 저 사 점 팔 볼트 저항을 나누면 일 점 이 암페어지. 오 번도 이 옴과 사 옴이 병렬 때 전류값 주어졌잖아. 병렬 때 전류가 분배돼 있잖아. 분배되는 전류가 하는 건 전전류가 알 원과 알 투에 분배된 남의 게 들어간 거 아니야. 이번에는 여기 문자로 나왔을 때는 이 전압을 이용할 때 전류값, 전류를 이용할 때 전류값, 이게 두 가지가 다 주관식이면 다 답이야. 근데 객관식에서는 보기 중에 이것 중에 이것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여긴 이걸 나왔죠. 칠 번은 뭐야? 여기서 병렬 때 분, 전류가 나나 그러는데 여기는 전체 전류를 줘주고 알 원에 흐른 전류 물어본 거고, 여기는 알 원에 흐른 전류값 줘주고 전체 전류값 물어본 거죠. 똑같은 공식에서. 그러면 앞으로 저항의 직렬, 병렬에 관한 문제는 어떤 형태가 나와도 풀 수가 있어요. 지금 푼 문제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설명할 때보다 제가 푸는 시간은 훨씬 빠를 거야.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해하는 속도나 깊이는 더 빠르고 깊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반복 문제 볼게요. 일 번이 뭐야? 일 번이 저항이 알 원과 알 투가 직렬 연결됐잖아요. 근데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이거 뭐야? 알 원의 그런 전압, 결국 브이 원 분배되는 전압 물어본 거 아니야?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전압이 알 원과 알 투에 분배되는데 우리가 알 원에 걸리다 브이 원이니까 자기 거 같지? 뭐 이거 답이지 뭐야?
이 번은 팔 옴, 육 옴, 십일 옴의 저항 세 개가 직렬로 접속할 때는 저항을 먼저 구했어요. 저항이 이십오 옴일 때 전류가 사 암페어였다. 뭐 전압 물어본 거 아니야? 당연하지. 뭐 백 볼트가 되겠지. 삼 번은 백이십오 옴의 저항 네 개를 연결해서 제일 작은 저항값은 얼마냐? 제일 큰 건 뭐야? 다 직렬이라고 썼죠? 제일 작은 건 뭐야? 다 병렬이라고 써요. 아마 두 개 병렬 때 이분의 R이지만 네 개 병렬이니까 사분의 R. 삼십오 옴이 병렬일 때 제일 작죠. 그럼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은 사 번은 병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고? 전압이 나왔잖아. 이 사람 의도가 뭐야? 병렬일 때 전압 일정, 전류 분배인데 전압 일정하다 이걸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 원은 뭐야? 알 원분의 전압. 알 원이 얼마야? 사분의. 오 번은 여기는 전압, 전압이 나, 어, 조건은 주어진 거고, 오 번은 뭐가 나왔어? 여기도 오 번이 저항 알 원과 알 투가 병렬인데 전류가 삼 암페어 나왔잖아. 병렬 때 전류는 분배된다 했잖아. 그 분배되는 전류 물어본 거 아니야. 전체 전류가 그래서 알 원과 알 투에 분배되는 전류는 남의 게 왔잖아. 알 원이 얼마냐? 알 원 이. 알 투가 사. 사 곱하기 삼 하니까 이 암페어. 병렬 때 전압 나올 때 전류 나올 때 뭐 저건 전압 나올 전류. 그다음에 어, 육 번은 전압, 전압 나올 때랑 전류가 문자로 다 나왔을 때 두 가지 방법 풀 수 있다 했죠. 아이 원은 뭐야? 알 원분의 V, V, 대, V 대신에 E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류가 나올 때는 뭐야? 알 원 플러스 알 투 남의 거. 주관식이면 이거 답, 이거 답이야. 근데 객관식에서는 둘 중에 이게 답으로 처리하는 거죠. 칠 번은 뭐야, 칠 번은? 자, 육 번은 전체 전류를 줘주고 알 원에 흐른 전류 아이 원 값 물어본 거고, 칠 번은 그림이 없지만 그림을 그려놓으면 알 원 값을 줘줘 전류 값 물어본 거예요. 알 원에 흐른 전류 아이 원이 얼마냐면 삼 암페어고, 알 원이 얼마냐? 십 플러스 십오 분의 십오 곱하기 전체 전류 해야 삼 암페어 나왔다 이거죠. 이때 전체전류값으로 전체전류값. 전체전류는 뭐야? 이거 십오는 곱한 거니까 이항하면 나눠주고, 나눠준 건 이항하면 뭐야? 곱해줄 거 아니야.
저항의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저항의 병렬일 때 전류 일정, 전류 분배. 이게 전류 분배 이용해서 나온 문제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을 이해할 수 있으면 뭐, 어, 이제 저항의 직병렬 연결에 관한 문제는 어떤 형태도 다 풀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뭐, 어, 다음 시간에 또 이걸 요점을 다시 반복하고 그 다음 장 나가겠지만, 어, 여러분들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다음 강의를 들으시면, 어, 정리를 하고 또 할 거니까 여러분 공부를 하시고 다음 장 꼭, 어, 보시면 좋겠어요. 이번 어, 수업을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